거짓의 사람들은 남을 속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신의 거짓에 속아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짓의 사람들은 자신은 남을 완벽하게 속이고 있다, 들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죄는 절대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마치 어릴 적에 공을 쫓아가면 공이 어떻게 합니까? 머리를 쳐박고 나를 못 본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공을 머리를 쳐박고 있으면 바로 가서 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거짓말로 속여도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 속지 않죠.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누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지 분별합니다. 제사장과 선지자, 거짓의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지만 예레미야를 변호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죽일 이유가 없는데 죽이려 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이 진짜 죽어야 하는 사람들인 거죠. 예레미야에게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죄가 없는데 죄를 뒤집어 씌우지만 실상은 자신들이 더 악한 죄 덩어리임을 우리는 압니다. 자, 예레미야에게 비판자, 공격자만 있는 것 아니죠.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은 예레미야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 메시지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특히 분별력 있는 장로들은 미가와 우리야의 선지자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레미야를 아주 적극적으로 변호하죠. 17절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들은 예레미야의 변호인을 자처해서 예레미야를 변호하죠. 첫째 예로는 하나님의 사람 미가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미가야 선지자가 강력한 죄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히스기야의 반응을 얘기하죠. 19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여호와를 진심과 전심으로 여호와께 간구하였죠. 여러분, 이것이 건강한 반응이죠. 생명으로 가는 반응입니다. 자신도 살고 공동체도 살리는 반응이죠. 그러나 같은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다른 반응을 하는 왕도 있었죠.
우리아가 통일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근데 여호야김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한 우리야 선지자가 애굽으로 도망가자 애굽까지 추격대를 편성해서 파견합니다. 그리고 그를 잡아오게 하죠. 여러분, 모든 악한 왕의 특징 아닙니까? 북한도 김정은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형을 파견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파견해서 죽이도록 하는 일을 했었죠. 그러니까 여호야김도 그렇게 한 것이죠. 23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평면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결국 우리아 선지자를 왕이 직접 칼로 죽입니다. 악인전의 주인공 같죠. 하나님의 사람을 함부로 죽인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예로 들면서 변호를 했을 때 그 변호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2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결국 예레미야의 생명을 죽이지 못하게 한 거죠. 가장 적극적으로 아마 변호해 준 사람이 아히감으로 보입니다. 위에 예를 들어서 설명한 사람이, 그 대표적으로 말한 사람이 아히감으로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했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생명을 존중했고 끝까지 변호해 줘서 그를 종교재판에서 구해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 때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평생 가슴에 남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여러분의 가슴에 남아 있습니까? 저는 이루 셀 수 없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이 글을 묵상하면서 처음 떠올랐던 분은 제 아버님이 초등학교 6학년 때 돌아가셨을 때 십리길을 걸어서 조문을 오셨던 박명철 선생님이 떠올랐고, 또 저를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절 늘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고 언제나 제 편이 돼 주셨던 서명옥 선생님이라는 좋은 분이 가슴에 남아있고, 그렇게 써가니까 뭐 끝이 없더라고요. 두 분만 대표적으로 나누면서 참 가슴에 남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다.
예레미야의 가슴에 아히감이 남았을 것 아닙니까? 또 여러분, 우리가 모함과 오해를 받을 때 우리를 변호해 주는 사람, 참 고마운 사람으로 계속 남습니다. 제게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불순한 의도로 저를 공격하고 모함했을 때 그들의 거짓에 대해서 조목조목 변호해주고 오해를 풀어주었기 때문에 고마운 사람으로 남아있는 분이 참 많이 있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가슴에 남는 참 고마운 사람입니까? 여러분에게 대해서 정말 모함하고 오해하고 공격할 때 끊임없이 끊임없이 변호하고 도와주고 진실을 말해주고 그런 사람이 있더라면 참 좋은 사람일 겁니다. 인간은 9가지 잘해주고 한 가지 잘못해줄 때 그것 때문에 섭섭해하고 그것 때문에 오해하고 그것 때문에 모함할 수 있는 사람이 인간의 본성 속에 있는 죄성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한 가지 잘못해 준 거 가지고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공격하기보다는 오히려 9가지 잘해준 것을 기억하면서 그 고마운 것을 가슴속에 담고 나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우리도 누군가를 지지하고 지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나서서 도와줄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인은 누군가를 돕기조차도 참 조심스러워하는 사회입니다. 왜냐하면 돕다가 오히려 자기 자신이 죄를 뒤집어 쓰고 모함을 당하기도 하는 경험들이 종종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도울 수 있는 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도울 수 있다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와야 드릴 분이 누구인지 한번쯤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일에 헌신해서 누군가를 정말 도와주고 지지하고 지원한다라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가슴에 남는 사람일 것입니다. 제가 청년부를 섬기기 전에 청년부 전체 섬기는 디렉터로 책임을 주기 전에 여러 반대들이 있었습니다. 미혼이고 학교가 명문대도 아니고 뭐 여러 이유가 있었는데 사실은 또 그 이유들 중에 모함과 공격도 꽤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섬겼던 김창검 목사님과 또 함께 사역했던 김정환 장로님이라는 분이 앞장서서 조목조목 이게 설명을 해주고 오해를 풀어주고 이해시키면서 저를 사역을 10년 동안 정말 잘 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지하고 지원해 주셨습니다. 물론 그것이 너무나 고맙고 가슴에 남아있기 때문에 저도 정말 하나님 앞에 10원짜리 하나도 철저하게 아끼면서 씨름하려고 씨름했었고, 철저하게 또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일에 저 자신을 던졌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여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지하고 지원해주고 변호해준 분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또 그 당시에 저를 모함하고 오해시키고 왜곡시키려고 했던 사람들도 가끔 기억납니다. 그런데 한참의 시간이 지났지만, 거의 20여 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그분들의 삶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리 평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악인전을 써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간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가? 오늘 우리가 어디로 가기를 원하는가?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보면서 나는 변호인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나는 악인전의 길을 갈 것인가? 우리는 깊이 고민하면서 오늘 아히감처럼 예레미야를 돕고 변호하고 그의 생명을 구해냈듯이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세워지고 누군가가 지지받고 지원받고 누군가가 모함과 오해에서 풀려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여전히 생명을 살리는 역사, 사람을 키우고 세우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크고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냥 우리 주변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지지하고 지원해 주십시오. 그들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품고 기도하면서 또한 이 땅에서의 생명을 도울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 연결시키는 은혜가 또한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악인전의 주인공이 아니라 변호인의 주인공이 되는 신앙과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느 시대나 불의와 불법이 있지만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 가운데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하수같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법부, 법조계에 있는 판사, 변호사, 검사들이 정말 공의와 공정, 정의와 정직한 그러한 법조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그가 가지고 있는 부명의 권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누구나 정말 공정하고 공의롭게 판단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또 목회자와 선교사와 중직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람 살리는 일을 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키우고 세우는 일을 끊임없이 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저희를 붙들어 주시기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을 의지하여 서 있습니다. 주님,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인이 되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사단의 정죄와 참소로부터 우리가 하나님 보호를 입었습니다. 주여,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법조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 하나님 이들이 정직과 정의 위에 설 수 있도록, 공의와 공정 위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굽은 판결, 어그러진 판결, 기울어진 저울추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사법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정직하고 정의로운 길로 향하며 악인전이 아니라 변호인의 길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 모든 목회자, 선교사, 모든 중직자, 하나님 책임을 맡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이 누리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 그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로 말미암아 사단의 참소로부터 보호받고 하나님 여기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입은 저희들, 하나님 악인전의 시대 속에 살아갈지라도 변호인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역사, 사람을 키우고 세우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의 사법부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공의롭고 공정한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을 붙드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의 종교 지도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 짓의 사람들 하나님 그들을 제하여 주시고 정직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날마다 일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아무리 힘든 시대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 있음으로 인하여 참으로 악인전의 주인공이 아니라 의인, 하나님 앞에 변호인의 길을 감으로 가슴에 남는 사람, 고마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 나아가 기도할 때 주께서 그 기도와 간구를 귀히 여기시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귀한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그 삶의 자리 가운데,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